에코볼트도 긴급 브리핑이 들어간다면 아마도 많이들 걱정하실 텐데, 오 분 라인으로 어느 정도 컴퓨터가 그려주는 라인보다 약간 좀 떨어진 라인이 있죠. 떨어진 라인이 있는데 이 정도 라인을 그럼 어떻게 봐야 되느냐 한번 보시죠. 어떻게 봐야 되느냐면 한 과매도권이 약간 나타나는데 오히려 좋을 수 있어요. 오히려 좋을 수 있지만 물론 이제 지금 오후 두 시이기 때문에 나머지 한 시간 동안 얼마나 이뤄내느냐 봐야 되는 거죠. 지금 이, 이 라인에서 반등해가지고 올라가는 라인이 있겠고, 한 가지가 좀 더 내려간 다음에 내려가서 이제 반등을 시도하는 라인이 있겠는데, 제 생각에는 우선은 에코볼트 같은 경우에 에코볼트 같은 경우에 가벼운 느낌이 있어서 이 가볍다고 하면은 어느 정도 지금 반등을 바로 시작해서 조금 천사백 원대를 향해서 바로 지금 나아갈 가능성이 높지 않나. 근데 물론 현재 지금 시간 기준으로 에코프로 머티가 좀 고전하고 있어서 그 점, 그 점 때문에 지금 빠지고 있다라고 생각되네요. 그 점 때문에 좀 빠지고 있는 모습 확실히, 확실히 존.